이번에 그 시네마틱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어, 좀 투자를 했습니다. 어, nikon에서 이번에 나온 어, 니콘 ZR 시네마 카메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약간 이렇게 좀 시네마틱하게 찍기 위해서 제가 큰맘 먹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nikon 이사칠공 이 점 팔 에스 투 렌즈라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 친구가 좀 비싸더라고요. 요거를 사니까 이 렌즈 앞에 이 서비스로 이 금색깔 이 렌즈 요 필터만 해도 뭐 한 이십몇만 원인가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를 서비스로 줬습니다. 이 틀이라고 해야 되나? 이 케이지 이 틀도 서비스로 줬습니다. 근데 막상 영상을 찍어 보니까 어 이렇게 시네마틱한 영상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뒤란 조경의 그 자연과 찍어 보겠습니다.
어.